디바이스 마트, 예, 뭐 보통 이런 데서 이제 사시는데, 이런 데도 이렇게, 아, 예, 여기 있네요. 이런 데서 주문하시면 됩니다. 어, 부품들을 다 외우셔야 돼요. 그래야지 어, 쓰리디 프린터를 조립하고 개조를 할 수 있습니다. 어, 근데 외우기는 힘들고, 예, 전공자분들은 금방 아시더라고요. 구매하는 거는, 어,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저는 샀는데, 뭐 최근에는 한국에서도 많이 팔아요. 그러니까 그때 제가 이제 구매 대행도 해드리려고 이렇게, 이거는 제 웹사이트입니다. <laughs> 두 개는. 이거는 안 하고 있는데, 어, 사실 조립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그래서 부품도 대부분 중국산이기 때문에 어, 그렇게 별로 인기가 없습니다. <laughs> 알리프르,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해서 왔죠. 이게 굉장히 무거웠어요. 저도 이렇게 무거운지 몰랐고 이렇게 큰지도 몰랐어요. 그래서 택배 하시는 분이 진짜 열받겠더라고요. 이렇게 무거운 걸. <laughs> 한 이십 킬로그램 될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얼마나 무거워요. 어, 이거는 그 매뉴얼인데, 하, 저도 처음에 보고 많이 놀랐습니다. 이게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, 부품이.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건지. 그나마 간단하다 그래서 프루사 호환 제품을 샀는데 이 정도로 부품이 많은지 몰랐어요. 그래서 유튜브를 많이 봤고, 이거는 펌웨어 업데이트가 없어요. 역시 중국 제품 싼 거기 때문에 프루사 제품은, 정품은 업데이트가 많이 있습니다. 펌웨어. 그래서 좀 사정이 되시면 정품을 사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책을, 이 책이 아직도 있는가는 모르겠어요. 그때는 이 책이 제일 좋았는데 요새는 쓰리디 프린터 자격증 책도 많고, 어, 책들이 많이 나왔으니까 굳이 이거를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도 뭐 좋은 책이에요. 부품 및 조립 도구는, 어, 용산에 가면 컴스마트라고 있는데 거기서, 어, 다양한 공구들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인터넷으로 사도 되고, 근데 컴스마트가 싸고 좋아요. 그래서 용산 선인상가에 있는데, 예, 구경 가실 분들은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부품들이 다 들어 있었는데 처음에는 사용법을 몰랐어요. 그래서 뭐 만들다가 중간에 다 알게 됐죠. 어, 나사들이 진짜 많았고, 어, 나사들 없으면은 진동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빼먹으면 안 됩니다. 이 프라임들인데 이게 그, 저는 그냥 봉이라고 썼는데 연마봉입니다. 연마봉. 그때 잘 몰랐죠. 어, 이 수평계는 필요해요. 일단 수평이 맞아야지 정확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잘 몰라서 니퍼로 조였습니다. 그 드라이버는 이런 거 썼는데 용산에 가서 어, 새롭게 다 구입했습니다. 다이소하고. 근데 쓰시다 보면은 뭐가 필요하겠구나 그 생각이 드실 거예요. 그래서 좀 하시다가 어, 용산이나 다이소 가셔서 필요한 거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처음에 Y축 조립하죠. 근데 이제 Y축이 잘못 조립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어, 처음에 유튜브를 충분히 여러 번 보시고 천천히 조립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. 어차피 다시 조립하실 거예요. 열에 아홉 분은. 그러니까 천천히 조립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. 어, 이렇게 보시면 부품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좀 순서가 맞추기 힘들어요.
이렇게 숫자가 적혀 있는데 이래도 조립 순서를 맞추기가 힘듭니다. 조립 순서를 사실상에 다 외워야 돼요. 그런데 뭐 보통 성질 급하니까 막 보이는 대로 하죠. 그러면 이제 다시 조립하는 겁니다. 이게 보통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전문가가 된다는데 그렇긴 해요. 쓰리디 프린터 전문가가 되실 거예요, 아마 조립하시면. 이렇게 조립 잘못하고 이 타이밍 벨트가 계속 풀어지기 때문에 이거는 좀 어떻게 고정하는 걸, 어, 잘 하셔야 될 거예요. 이렇게 하시고 접착제도 좀 붙이고, 그리고 나중에 문제 되면 또 이게 교체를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. 타이밍 벨트. 거의 뭐 처음에 일곱 시간 정도 걸렸고, 어, 이거는 스티커를 떼야 되는데 몰랐어요, 처음에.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됐습니다. 어, 이건 프레임인데 이게 문제가 손잡이가 없다는 거예요. 이거를 옮겨야 되잖아요. 근데 천상 뭐 여기 붙잡고 옮겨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게 좀 문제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진동이 너무 심해요. 그리고 이렇게 <laughs> 잘못 조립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. 성질이 급해서 그런데 되도록이면 유튜브를 여러 번 보고 천천히 해야 돼요. 그리고 진짜, 어, 조립 순서를 숫자로 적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 여기 스티커가 있죠. 숫자로 조립 순서를 조립해 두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재조립을 많이 했고, 어, 겨울에 했어요. 그러니까 겨울에는 보통 집에 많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겨울에 조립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처음에는 고생을 많이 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완성을 했죠. 어, 동영상은 아이패드로 <laughs> 봤다고 이렇게 돼 있네요. 이렇게 나무로 있어서 부러진 거는 접착제로 다시 붙이고 그렇게 했습니다.
조립이 굉장히 복잡한데 유튜브 영상이 이렇게 자세하게 나오지 않았어요. 그래서 재조립을 많이 했고, 어, 그러면서 쓰리디 프린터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된 것 같습니다. 이게 limit 센서가 중요한데 limit 센서에 관련된 거는 뭐 여기저기 많이 나와 있고 판매도 또 따로 하더라고요. 어, 이 센서가 아무래도 잘 망가지는 게 아닌가 <laughs> 그렇게 생각됩니다. 아, 이렇게 자석을 이용하면은 좀